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20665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5월 24일 오후 3시 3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유바이오로직스 괜찮았습니다. 뭐 그런 배경에는 뭐 유코벡19 이달 말 결과 발표 뭐 계속 말씀드렸죠. 이런 기대감이 있음에도 이렇게 이제 주가를 하락시킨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세력들이 어떤 물량들을 좀 추가적으로 확보하거나 어떻게 보면 이제 개미 털기 뭐 이런 부분이겠죠. 우리 이런 기대감은 지속적으로 살아있다라고 이제 계속 말씀드렸고, 합성항원 방식의 코로나19 백신인 유코백19를 개발 중인 백신 전문기업, 뭐 그렇고 일상 결과 발표 앞두고 있고, 이상 뭐 다음 주 다 아는 내용이죠. 그 밖에 유바이오로직스 관련 뉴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바이오로직스. 자, 뉴스를 봐야 되겠죠. 최신 백신 소식, 한미 삼바. 어쨌든 올해는 이제 국내 백신들도 좀 어느 정도 나와야 되겠죠. 자, 국산 코로나 백신 기대감, 제넥신 유바이오 희비. 제넥신이 오늘 잘 갔나요? 볼까요? 제넥신은 오히려 빠지고 유바이오로직스가 올라왔네요. 제넥신도 괜찮은 기업인데 저는 유바이오로직스를 더 높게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백신에 있어서 전통 강자고 기존에 이제 콜레라 백신으로 유명했고, 그리고 빌 게이츠가 뭐 재단을 만들어 갖고 투자한 이유도 다 이유가 있겠죠. 자, 그래서 뭐 지금 인재 채용도 하고 있네요. 직원들도 채용을 하고 있고. 자, 어쨌든 뭐 지금 뭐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유비콜 플러스.
자, 여기서 이제 COVID 백신, 이게 유코벡 19죠. 일상. 자, 그 기대감이 있고, 자, 오늘 이제 주가 흐름을 보면 딱 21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40,600원, 40,600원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 오늘 엄청난 좀 변동성이 있었죠. 무려 몇 프로죠? 무려 변동성을 따지면 한 20% 정도 변동성이 좀 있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저가가 40,600원, 고가가 49,300원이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3일선, 5일선을 다시 회복을 해줬고, 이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한번 했다라는 것. 그게 일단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오늘 흐름이었고, 분봉상으로도 굉장히 흐름이 좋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오늘 한 5만원 돌파 기대감도 사실 가지긴 했었는데 조금 차익 실현 매물들이 조금 나왔다. 하지만 마무리도 나쁘지 않았죠. 이 정도면 오늘 거의 이거는 코스피 차트 같아요. 코스피 차트 한번 비교해 볼까요? 코스피 코로나 터졌을 때 차트 같아요. 코스닥도 마찬가지겠지만 요 차트 같아요. 그렇죠? 참. <laughs> 자, 어쨌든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괜찮았고, 내일 한번 여기 다시 5일선 부근에서 이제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여기 좀 매물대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일단 오늘 저항받은 여기 지금 49,300원, 여기는 49,400원이네요. 요 라인을 치고 올라가면서 5만원을 돌파할 수 있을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고, 그 기대감은 아직 살아있다. 외국인 기관 매수세 엄청나군요. 오늘 좋았습니다. 매동도 좋았고 오늘 분봉 흐름도 좋았고, 자, 오늘 다 잘 좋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소리 한번 지르고요. 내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저희 AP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종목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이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저희 15만 유튜버시죠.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 하루에 3개 정도 이제 추천이 나가고요. 추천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십니다. 참고하고 보시고, 추천이 나갈 때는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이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 좀 대응을 하실 때 참고를 하시고요. 무료 추천 종목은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는 만큼 한 번쯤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밖에 저희 주식 강의 자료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 전환사채는 무엇이며 유무상 증자는 어떻게 진행되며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유바이오로직스 좀 고생이 많으셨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